하나님 아버지, 어쩔 땐 제가 드리는 기도가 너무 작고 보잘것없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. 남들은 멋지게 기도하고 무언가를 이루는 것 같은데 저는 그저 마음속으로 하나님 도와주세요. 그 한마디밖에 못할 때도 있어요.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어요. 주님은 연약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를 멸시하지 않으신다고요. 주님, 지금 이 순간도 저의 작은 목소리를 들어주세요. 아무도 몰라주는 제 속상한 마음, 내려놓고 싶은 고민, 속에서 부서지는 자존감, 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가져옵니다. 사람들에게는 말하지 못하는 이 기도가 주님께는 가장 소중한 울림이 되기를 원해요. 제 마음을 만져주시고 주님의 평안으로 덮어주세요. 오늘 하루 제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주님이 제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믿음으로 조금 더 힘을 내어 살아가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